그리고 보기도 먹음직스러운 한솥 도시락이 두 장이 나옵니다. 자, 이걸 한 장, 뭐 4장 정도인데 분위기상 쫙 한번 뿌리고 한번 나가보고 싶은데요. 자, 오른손, 자, 머리를 드시고요. 자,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양손을 속이지 마시고 저랑 가위바위보 하는 거예요. 알았죠? 자, 가위바위보! 자, 진 사람 내리세요. 진 사람 내리세요. 자, 진 사람 내리고 다시 갑니다. 가위바위보! 진 사람 내리세요. 오. 자, 마지막으로 갑니다. 가위바위보! 자, 진 사람 내리세요. 진 사람. 자, 몇 명 안 남았네요. 자, 그러면은, 자, 그럼 한 명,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명. 자, 조금만 나가겠습니다. 여기서 4명에게 한솥 도시락과 엔젤리너스 준비하시고, 가위바위보!
4명, 4명.
아, 똑같은 걸 했어요? 아, 똑같은 걸 했으면 기회가 있네요. 자, 이긴 사람. 자, 내가 뭘 줄지는 모르겠어요. 자, 분명히 두 장은 한솥이고 두 장은 엔젤리너스. 자, 안 보고, 자, 한 장. 안 보고, 자. 자, 그리고 두 명, 두 명, 끝까지 살아남은 두 명에서도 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
그 쿠폰 들고 계셔야 돼요, 나중에.
예.
그 쿠폰 가져가서 안 바꿔주니까 저한테 주세요.
자, 당연히 본인이 쿠폰을 받든지 상품권을 받는 거는 본인 소유니까 팔아도 되고 교환도 가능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문제 나가겠습니다. 지금부터 잘 들으시고 본인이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걸 정확하게 명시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례입니까? 사장님 오시면.
근데 조금 이따가 해야 되겠네요. 예.
사장님 올라오신다거든요.
예. 아, 그래요.
그럼 선물 하나 더 할까요?
선물 하나 더 할까요?
큰 간판 할까요? 큰 간판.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예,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요거 하나를 딱 선생님 잠깐만 한번 자, 지금 총 몇 명이죠?
이대현 회장님 여기
몇 명입니까? 46명. 자, 46명 중에서 46명 하실 때 이 사람 정도가 오늘 좀 결승까지 가겠다, 쫄긴 남을 것 같다 하면 한 명만 남죠.
아니라고 친한 사람하고 해야 됩니다.
아니 저 아무한테 얘기 안 했습니다.
분명히 문제
비밀로.
저한테 얘기 들으신 분 있어요 혹시? 없잖아요, 없잖아요.
야, 한 명만 이제 한 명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민주.
자, 그러면 자, 통닭 상품권이 나왔습니다. 오. 자, 통닭, 고향 통닭 또 상품 교환권이 나와있습니다. 고향 통닭 아주 대단히 유명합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인 문제로 들어갑니다. 문제는 두 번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딱 한 번 말씀드릴 테니까 잘 듣고 정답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자, 1번. 잘 들으세요. 서무성 사장님의 고향이자 디자인 글꼴의 워크샵 장소로 많이 이용되는 곳은 어딘가를 묻는 질문입니다.
그렇죠. 자, 갑자기 자,
컨닝하기 없기.
자, 서무성 사장님의 고향이자 첫 번째 문제니까 두 번 읽어드립니다. 자, 서무성 사장님의 고향이자 디자인 글꼴의 워크샵 장소로 많이 이용되는 곳은 첫 번째 문제니까 힌트 드리면은 두 엄지입니다. 자, 준비하시고 정답 들어주세요.
삼성.
맞춤법 틀려도 안 됩니다.
와, 이거 대박인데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자, 자, 드시고요. 자, 정답은 저기 좀 크게 적어주세요.
영실 언니.
눈이 노안이라서. 자, 노안이라서. 정답은 산청입니다.
틀리신 분.
자, 틀린 사람. 틀린 사람. 야, 사장님, 대단한 답이 하나 나왔습니다. 자, 대단한 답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공개 좀 할게요. 오, 혼자 틀렸는데. 자, 1번 문제 답을 이렇게 적었습니다. 영실하루. 사장님 고향 영실하루.
네, 틀리신 분은 자진해서 양쪽 밖으로 그냥 이렇게 나와주시면 1번 문제부터 틀리신
아, 안타깝습니다. 잠깐만요. 네, 제가 해자 보완 드리겠습니다.
감옥에 모아라, 감옥에.
여기요.
감옥 집게.
자,
틀리신 분 이쪽으로 와주세요.
틀렸어요?
왜? 근데 자기 종이는 찾아볼 할 수 있으니까 들고 있으세요.
자, 해자.